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구약 팔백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을요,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수요일 새벽에는요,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백십구 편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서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현실을 마주할 때면 고통, 개, 고태, 어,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더욱이 사회, 경제, 도덕 등 우리가 깊이 관여하는 그 모든 곳에서 서로가 갈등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괴로워합니다. 그러다가 참고 견디면 왜 나만 이러한 고난과 괴로움을 겪게 되는 것이냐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요, 이러한 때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 모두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며 나아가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다 보면 우리는 참된 구원과 자유를 베푸시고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 그 살아계심을 체험하기 시작하게 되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수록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떤 환경을 만나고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든 안 하든지 간에 우리들은요, 그 마음들이 수시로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주의 종인 저도 환경에 따라서요, 마음이 늘 흔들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목사라는 직분을 통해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다 보니까요, 저도 흔들리는 그 마음을 다시 새롭게 다잡고 일어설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날 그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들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그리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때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복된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참된 복된 길은요, 우리들 삶 가운데서 어려움이나 괴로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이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복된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 길을 지켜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이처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맺으신 약속, 주님의 종에게 꼭 지켜주십시오. 주님의 규례는 선합니다. 내가 무서워하는 비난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법도를 사모합니다. 주님의 의로 내게 새 힘을 주십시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렵지만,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와 비난을 들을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우리 중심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올바로 경외하여 하나님의 주신 힘을 통해서 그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처한 환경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 서 있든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귀하고 복되게 여기시는 주님의 귀한 그리스도인들, 제자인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들을 잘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서 있는 그 장소 가운데서 흔들리지 말고 일어서셔서 담대하게 다시 믿음을 가지시고 생명의 길 곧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중심들을 잘 지키시고 다잡으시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 모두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명예와 많은 재산과 높은 지위가 인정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들 대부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올바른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귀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주님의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나라들이 코비드 십구 팬데믹 가운데에서 또한 전쟁의 위험 가운데서 늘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뜻 가운데 올바로 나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나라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의 귀한 백성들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